저는 지난 12월 3일에 벌어진 내란 사건은 수계 윤석열 대통령을 정점으로 해서 대통령의 사적 조직과 정보기관이 뭉쳐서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윤석열 왕정을 세우려는 쿠데타 기도였다고 봅니다. 무력 담당을 맡은 충암고 동문 김용현이 계엄령 선포를 주도하고 계엄사령관을 제끼고 국회 공수부대를 파병해서 국회 점거를 시도했으나 공군과의 지휘체계 혼란으로 비행 절대금지 구역 내 비행이 늦어지면서 헬리콥터가 늦게 도착해서 23시보다 늦어진 23시 40분에 국회를 점거했기 때문에 다행스럽게도 그동안 민주당 의원들의 일사불란한 국회 집결, 보좌진들과 시민들의 헌신적인 투쟁으로 국회 점령에 실패한 사건이라고 규정합니다. 그 와중에 검거 담당이었던 충암고 동문 방첩사령관 여인형이 경찰과 법무부, 검찰로부터 인력을 지원받아 수사본부를 구성하려고 획책을 했는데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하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한다고 말했을 때 나오는 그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 즉 민주당 다수 국회의원들을 간첩으로 만들어서 척결하려는 시도가 있었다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방첩사령관을 구성하려고 했던 수사본부의 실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포고령과 기자회견문을 작성했던 이념 파트를 담당한 충암고 동문, 누군지 밝혀지지 않았지만 특검 과정에서 나오게 될 것입니다. 방첩사가 법무부, 검찰, 경찰에 무엇을 요청했고 그 안에서 무슨 그림을 그리려고 했는지 특검 과정에서 다 밝혀낼 것입니다. 이것은 생각해보면 진짜 무서운 일이었습니다. 모든 참사가 모든 실수의 총합으로 일어나는 것과 정반대로 이번 내란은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사람들 쪽에 모든 행운의 총합으로 살아나온 것으로 보아야겠습니다. 실패한 것으로 봐야겠습니다. 그때 민주당이 조금만 늦게 모였다면, 그때 공수부대가 11시에 예정대로 국회에 진입했다면, 총구를 두려워하지 않는 시민들의 정의로운 저항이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질의를 하고 있었을지, 아니면 어두컴컴한 방첩사 수사실에서 너 빨갱이지라는 취조를 당하고 있었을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계엄에 성공한 윤석열 대통령은 아마도 국회의원 재선거를 실시하겠다고 큰 소리를 치고 자기 입맛에 맞는 유신국회를 구성하는 것, 이것을 민주당 의원들이 아마 감옥에서 바라보고 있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 정말 끔찍합니다. 내란은 실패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자 하는 모든 세력은 함께 모여서 내란 주동자들을 끌어내리고 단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윤석열이고 그는 또다시 계엄을 선포할 법적 권한을 갖고 있는 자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민주당은 시민의 편에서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려는 윤석열 대통령과 그 수하들의 내란 음모 끝까지 분쇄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김성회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